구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일단 문제가 뭐냐면 이 삼각형 넓이, <clears throat> 이 삼각형 넓이를 구하는 거거든. 그럼 작전을 세우자고. 뭐 한 변의 길이를 알 수 있네. 얘가 세타라고 했으니까 얘는 얼마가 돼? 이건 사인 세타가 되잖아. 자, 어차피 이것도 뭐 빼기가 없으니까 그냥 세타로 적어도 아무 문제가 없어. 세타라고 해. 자, 됐지? 자, 그러면 이 끼인 각도 구할 수 있잖아. 이게 2분의 파이고 이게 3분의 2파이잖아. 그럼 얘도 구할 수 있어 없어? 구할 수 있지. 2파에서 뭐를 빼면 돼? 3분의 2파이도 빼고 2분의 파이도 빼면 되는 거잖아. 그럼 이게 아씨 6분의 얼마? 12파이가 되고 숫자만 적자. 6분의 12 마이너스 8 마이너스 6이 되나? 뭐 음수 나오냐? 아? 왜? 이거? 이거? 아, 이거 3이 되나? 4. 뭐라고? <laughs> 알았어, 맞잖아. 6분의 12 파이 맞잖아.
3, 6이 아니라 3.
이거 맞고, 이거 틀렸어? 아, 이게 3이구나, 3. 얼마가 돼? 6분의 5파이가 되지? 얘는 6분의 5파이 좋아. 너 분위, 여기 좋아해? 6분의 5파이. 자, 이제 문제는 뭐야? 얘를 구하러 가야 되잖아. 맞잖아. 누구? DC를 구하면 되잖아. DC. 어떻게 구할래? 두 가지 방법이 있어. 수선의 발을 꽂아서 이렇게 해서 얘를 구한 다음에 다시 이 삼각형, 직각삼각형에서 얘를 써서 얘를 구할 수도 있겠지. 또는 연장을 해서 풀어도 돼. 연장을 쭉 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직각삼각형 몇 개를 만들어? 두 개를 만들어서 푸는 방법도 있어. 자기가 편한 대로 하면 돼. 뭐 할래? 여기 대놓고 이 길이가 있잖아, 지금. 요 길이 있지? 얘가 길이가 얼만데? 1이면 얘는 얼마가 되겠어? 1 코사인 세타가 되겠지. 얘는 코사인 세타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쪼개서 푸는 게 편하겠지, 그지? 그럼 쪼개보자, 이렇게. 이렇게 쪼개면, 요렇게 해서 먼저 요 길이를 먼저 구할 수가 있잖아. 요 길이 얼마가 되겠어? 코사인 세타 곱하기 사인 2세타잖아. 그럼 얘는 뭐가 돼? 코사인 세타 곱하기 2세타가 되는 거야. 그냥 근사해버렸어. 빼기가 없으니까 문제. 자, 됐니? 그럼 얘만 구하면 되잖아. 누구? DC. 이해돼요? 그럼 DC는 어떻게 구하지? 요각을 이용해서 구하면 되지, 요각. 뭐 요각을 이용해서 구해도 되고, 요걸 이용해서 구해도 되고, 뭐 니들 편한 대로. 뭐 할까? 뭐 할까? 요거 할까, 요거? 여기 얼마야? 이 전부 다 단 게 180도잖아. 3분의 파이 빼기 2세타가 되겠지? 맞잖아요? 그럼 얘를 구할 수 있잖아. 이상하게 생긴 걸 요거 구할 수 있잖아. 얘는 뭘로 구해?
얘를 얘로 나눠주면 되지. 그럼 답이 나온 거야. 자, 그럼 정리하자고. 일단 DC를 구하자고. DC부터. 자, DC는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가 아니지. 곱하기 2 세타를 뭐로 나눠준다? 얘 사인. 어차피 사인은 어차피 뭐야, 그 근사 될 거니까. 이건 조심해야 돼. 근사된 게 아니고 <laughs> 얘는 빼기니까 그냥 뭐로 적어야 돼? 사인 3분의 파이 마이너스 2 세타 이렇게 적어야 돼. 그지? 어땠어? 자, 이렇게 되는 거지. 뭐 솔직히 이거 다 끝났지. 이것도 뭐 어차피 0인지 아니잖아. 그지? 0인지 아니잖아, 얘. 이거 0인지 아니고 다 했다. 그지? 끝났다. 자, 넓이 구하자 이거지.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세타 제곱분의, 자, 삼각형 넓이라 했으니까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자, 밑변 길이 세타 곱하기 요거 길이, 요 길이가 얼마야? 얘란 말이야. 그럼 하는 방법 알겠어? 뭐가 돼? 사인 3분의 파이 마이너스 2 세타 분의, 자, 코사인 세타 곱하기 2 세타 됐죠? 다음 사인 뭐가 되는 거야? 사인 6분의 5파이, 이게 답이 되는 거지. 이렇게 하면 답 나온다 이거지. 쉽죠? 됐죠? 자, 0인자 체크해보니까 뭐 0인자 체크할 것도 없이 다 날라가네. 뭐 날라가고 날라가고 요거 날라가고 2도 날라가네. 2도 날라가고. 아니, 다만 0만 넣으면 답이겠네. 그치? 0 넣으면 이게 사인 3분의 파이가 되잖아. 사인 3분의 파이. 사인 3분의 파이가 얼마야? 2분의 루트 2, 2분의 3이죠. 다시 0을 넣으면 얘는 얼마가 되나? 1 되고, 얘 0 넣으면, 아, 이건 그냥, 이거 그냥 사인 6분의 파이, 사인 6분의 5 파이가 얼마지? 2분의 1. 그치? 그럼 이게 루트 3분의 1이 되는 거지. 루트 3분의 1 제곱하면 3분의 1 되니까 답은 100이 되는 거지. 됐죠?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삼각형을 계속 쓰는 거지. 직각삼각형 만들어서. 그러니까 재밌죠? 그지? 인간이 말이 신기하죠? 그지? 직각삼각형만 있으면 세상에 못할 게 하나도 없어. 진짜 골 때리지, 그지? 원도 직각삼각형을 만들고, 뭐, 온전신에 직각삼각형만 사는 거야. 이게 언제 이게 깨질까? 그러니까 이 피타고라스가 참 대단한 놈인 거지. 그지 않냐? 피타고라스가 그걸 다 만든 거야. 삼각비도 솔직히 뭐야, 그냥 삼각비도. 그럼 피타고라스 정에서 만들어진 거야, 실제로 보면. 대박인 놈인 거지, 대박인 놈. 그 피타고라스 정리가 없었으면 이런 것도 못할 거 아니야. 그걸 말이야. 옛날 말이지. 고대 그리스 시대 때 말이지. 땅바닥, 모래바닥에다 그려가면서 발견했다니. 더럽게 노르신 거지. <laughs> 진짜. <laughs> 진짜 대단하지. 그러니까 이 위대한 수학자인 거야. 나쁜 놈이라고 말이지. 발견하지는 말지 말이지. <laughs> 그치? 발견 안 했으면 좀 편해질 수도 있잖아.